안녕하세요. 사진가 임효례입니다. 군포 수리산 아래 명당 자연마을 둔대동 어르신들과 둔대농악을 소개합니다. 옛날 이 마을을 둘러싼 산봉우리 넓은 공터에 군대가 주둔하였다 하여 둔터 또는 둔대라 불린다고 합니다. 둔대농악을 보존하고 계신 어르신들은 두레 농악의 전형적인 농촌마을 형태를 유지하며 우리 농악을 지키고 계십니다. 속달동 줄다리기 전승자 심완섭 어르신, 둔대동 농악회의 상세 심상곤 어르신, 안골마을 김용학 어르신, 금년 백 세를 맞으신 정영수 어르신 등 평균 나이 구십오 세이시지만 모 심는 소리, 논 매는 소리, 논 훔치는 소리 삼 종과 상여 희다지 소리, 지경소리, 고사소리를 보유하고 계시며 자연마을의 청정함을 자랑하고 계십니다. 백 년의 시간을 지켜온 군포처럼 백 년의 세월 동안 군포를 지켜온 분들이 계시기에 군포의 백 년의 역사를 지켜나갈 수 있었습니다. 가락의 종류에는 길구낙, 더드레기, 도드레가락, 자진가락 등이 있으며 마을 화합과 안녕을 기원하는 축원과 농사풀이 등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둔대농악 보존회는 정기 상시 공연을 통해 시민들이 지역 전통문화에 자긍심을 가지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